자, 스윙 추천주 한번 볼게요. 오늘은 장이 참 고점 갱신한 종목이 없네요. <laughs> 딱 두 종목 있네. 화성밸브 67.9%, 68% 정도 이 자리에서 드렸고요. 왜 이렇게 흔들면서 가냐? 그 다음에 이닉스는 또 거의 상한가 가지고 전기차 화재 관련주죠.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없어. 피복 관련주들은 잘 저기 하고 있네. 자, 그 다음에 검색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이닉스는 뭐 좀 나왔던 거. KBG 두 번째 화살표 떴네. 요거 한번 볼게요. KBG는 이것도 리튬 폭발 사고. 요런 거 같은 경우 후발주니까 내일 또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잘하면. 한빛레이저도 화살표 두 번 뜨고 눌러주고 다시 올리니까 한번 볼게요. 이것도. 우리바이오는 뭐 계속 드렸던 거고, 우리기술은 눌림목이라 그렇고, 셀리드도 눌림목이고, KBG, 한빛레이저 두 종목 일단 보고요. 특징주 한번 볼게요. 우리바이오는 뭐 대마고, 유한양행, 렉라자, 포커스 HNS, 컴포즈 커피 성공신화, 최대주주 등급, 오, 컴포즈 커피, 이닉스 아까 했고, 유니온 올라가다 떨어졌네. 상용화 기대가, 파나듐 이온 배터리, ICTK 정부 3천억 규모 양자 R&D, 클래시스, 이루다 합병 시너지 기대, 오, KBG 아까 했고, 삼성카드, 카드업계 1위, KB오토시스, 현대차 하이브리드 판매 역대 최대, 한화갤러리아 상 풀렸네. 대주주가 공개 매수한다 그러죠. 공개 매수 가격이 1,600원, 1,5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해요. 산일전기 전세계 노후전력망 슈퍼사이클. 전선주도 한참 저기 할 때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엔셀 코스닥 상장, 우리기술, 현대로템 장갑차 핵심 부품 독점 공급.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뭐 원자력 호재 있는 줄 알았네. 케이씨에스 양자기술. 화살표 떴으니까 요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드렸었는데 이런 건 분할로 들어가는 거죠. 예, 더 계속 갖고 있었으면. 딥마인드, 클로버 스튜디오와 AI 드론 공동 개발, SGA 상장 유지 결정. 점심시간에 떠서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얘기해줘야지, 빨리빨리. SGA 상장 유지 결정. 한화갤러리 아까 했고, 하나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BM, 테슬라 화재 조사에 에코프로 BM 미국에서 드디어 테슬라 화재 조사하기로 했네. 이것 때문에 또 화재 관련주들, 배터리 관련주도 올라갔구나. 미래에셋증권 밸류업 계획 발표, 민테크 이것도 마찬가지. 야, 이거 오늘 뽑을 줄 알았더니 못 뽑네요. 가다 마네. 힘이 없네요. 진원생명과 엠폭스 테마주 또 급락. 올라가다 떨어지니까 환장하죠, 이거는. 예, 다 됐네요. <clears throat> 오늘 저기 뭐야, 좀 전에 체크한 종목들 한 번 더 쳐주세요, 반장님. KBG랑 한빛레이저 두 종목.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대마 테마 어제도 말씀드렸죠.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는 뭐 단타로 하고, 만약에 21선 다시 뚫으면은 스윙으로, 21선 밑에서는 단타로 하고, 이닉스는 요 자리에서 드려. KBG, 한빛레이저 두 종목만 일단 보시고, 그 다음에 좀 전에 뭐 했죠? 뭐 체크한 거 뭐였지? 유한양행 떨어지네. 케이씨에스, 양자암호. 양자암호가 이것도 테마가 한번 하면은 쭉 가는 적이기 때문에 일단 대장주 엑스게이트랑 KCS랑 두 종목 드릴게요. 엑스게이트. 이거는 불안하면 어떻게? 만약에 음봉으로 나오면 오늘 시가를 재돌파할 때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오늘 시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 되는 거죠. 지금 시가 위로 다시 올려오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 해볼 만할 것 같고요. 테마가 돌고 도니까 첫날 잡아갖고 두 번째 슈팅 나오는 날 파는 것도 방법이죠. 그런 방법으로도 할 수가 있겠죠. 유한양행 터나 역시 전고점에서 더 위로 올리긴 힘드네. 모르지, 또 장 막판에 또 쫙 올릴 수도 있지.